안녕하세요. 섬장 오용환입니다. 저는 지금 통영 만지도에 와 있는데요. 요즘 만지도가 1박 3식 섬으로 인기 짱이죠. 과연 그 성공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? 만지도 1박 3식은 만지도 맛집과 만지봉 횟집 펜션 그리고 천지 펜션에서 운영하고 있는데요. 2018년도에 저곳은 전복 양식장이었습니다. 전복 양식장이 운영이 되지 않아 저 땅을 팔기 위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던 주민들의 민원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 전복 양식장을 땅을 사서 식당과 펜션을 지었는데요. 바로 식당과 펜션만 했을 때는 조금 운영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부가가치가 높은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2018년도부터 이곳에 1박 3식이라는 체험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. 그 취지는 깨끗한 섬 만들기 위함이었는데요. 한려해상 국립공원 명품마을 14호 섬에는 정말 많은 쓰레기가 있었습니다. 그 쓰레기를 연인원 약 4천여 명 동원해서 섬 구석구석에 있는 스티로폼이나 비닐 같은 쓰레기를 걷어냈습니다. 그리고 깨끗한 섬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관광객들이 싸 들고 오는 음식이나 과일 너무 불편해 보였습니다. 그런 것을 없애기 위해서 만든 게 바로 1박 3식 프로그램이었습니다. 누구나 간편하게 복장을 하고 이 섬에 오면 맛있는 거 먹고 그리고 쉬어갈 수 있는 공간, 그래서 만지도 1박 3식 섬이 탄생하게 된 겁니다. 지금은 1인당 약 12만원 정도 드는데요. 4인 기준이라서 2, 3인 이용할 때는 추가 요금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만지도에서 1박 3식 할 때 주의사항 하나 드릴게요. 1박 3식 할 때 꼭 허가받은 식당이나 펜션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특히 1박 3식은 식당과 펜션이 같이 있어야 편리한데요. 바로 만지봉 횟집 펜션과 만지도 맛집 펜션이 있습니다. 그리고 천지 펜션도 운영하는데요. 여러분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이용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만지도에서 1박 3식 하면서 저기 만지봉 욕지 전망대 그리고 동백숲길 건너서 이쪽 해안길로 돌아오면 약 1시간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. 그 길 한번 꼭 건너오시고요. 그리고 나서 연대도 구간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. 바로 데크길을 따라서 출렁다리로 가는데요. 출렁다리에서 바로 연대 마을로 가지 마시고 오른쪽 곰솔 숲길을 이용해서 350년 된 곰솔도 한번 안아보고 몽돌 해변도 가보고 그리고 나서 저기 연대도인데요. 지게길, 저 길에서 보면 우측에서 좌측으로 돌아오는 방법이 좀 편리한 코스입니다. 시간은 약 1시간에서 1시간 반 소요되는데요. 지게 하나 지고 갈 만한 좁은 길이라고 해서 연대도 지게길이라고 하는데요. 임진왜란 때 연대도에서 횃불을 키면 봉화대 역할을 했던 그런 역사적인 장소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연대도를 한 바퀴 돌고, 그리고 연대도 가면 꼭 한번 들려 볼 만한 곳이 있죠. 연대도 멍게 카페. 이곳은 103세까지 살으셨던 할머니가 얼마 전에 돌아가셨는데요. 그 집을 헐지 않고 리모델링을 해서 예쁜 카페를 만들었습니다. 포토존도 있고요. 이곳에 가면 특별한 음식이 있는데요. 멍게 한 접시에 3만 원이라는 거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먹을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해요. 만지도 1박 3식이라면 연대도의 멍게 카페가 쉼터이기도 한데요. 꼭 멍게나 해삼 먹지 않아도, 커피를 마시지 않아도 누구나 여기서 짐을 풀고 쉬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물론 이곳에는 어부가 직접 운영하는 곳이기 때문에 싱싱한 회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. 5만 원 정도면 참돔이나 요즘은 잿빛방어가 많이 잡히는데요. 그런 싱싱한 회를 먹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그런 여행을 마치고 나면 다시 만지도를 떠나야 되는데요. 이곳 만지도 선착장에서 연명항까지는 오후 2시까지는 평일에 1시간에 한 번씩, 주말과 공휴일에는 1시간에 두 번씩, 매시간 15분과 45분 이곳에서 출발합니다.
3시 15분, 4시 15분, 5시 15분 배가 있고요. 동절기인 11월부터는 오후 마지막 배가 4시 15분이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. 자, 여기가 통영 만지도입니다. 1박 3식 섬 통영 만지도에서 행복한 마음 듬뿍듬뿍 담아가세요. 지금까지 통영 만지도에서 섬장 오용환이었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가세요.